여보, 어디가?
자, 그러면은 우리가 오늘 밀려있는 사연을 다시 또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형이 가르쳐줄게.
음.
자, 이번 두 번째 사연 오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타지에 나온 지 한 달도 안 됐는데 너무 심심해요.
음.
어떤 취미를 가지면 좋을까요? 한국에선 재미있게 보던 유튜버들도 슬슬 질리는데 홍삼캔디쇼 일주일에 5개씩 업로드 해주시면 안 되나요?
안 돼요. <laughs> 안 돼요.
우리도 일은 해야지.
<laughs> 안 돼요.
<laughs>
안 돼요. 아, 이 편집 빡세.
자, 사연이 이렇게 짧게 왔어요. 근데 사실 요거는 제 지인이에요. 제가 예전에 정직한 멜로디라는 팀의 보컬이
아. 음.
음.
였던 우리 잘생기고 노래도 잘하는 친구인데
아, 독일에서 지금 심심하다는 거구만.
음.
작년에 독일 여성분이랑 결혼을 하게 된 거야.
음.
음.
그래가지고 지금 독일로 아예 이민을 간 상태라서 내 또 형 이렇게 홍삼캔디쇼 하는데 사연 좀 모집하고 막 이런다는 얘기하니까
음.
음.
이렇게 또 생각해서 보내준 거지.
<laughs>
네.
고맙다 지혁아.
어.
음.
지혁의 고민은 뭐냐? 타지에 왔는데 일단 너무 심심하다는 거야.
음.
지금 뭐 해, 근데? 거기서?
일단은 지금 그냥 적응 중이겠죠. 뭐 얼마 전까지는 유럽 여행을 했을 거야.
음.
아마 신혼여행으로.
음, 음, 음.
근데 이제 이거는 이제 형이 좀 얘기를 해줘야 되는 게, 형이 타지 외국에서 이제 오래 살았잖아.
음, 음. 음, 음, 음.
어땠어, 형?
심심할 수 있지. 심심할 수 있고.
음.
근데 이제 나는 뭐 학교 다니고 일을 했기 때문에
음.
뭐 좀 막 아무것도 할 게 없어서 심심하고 이건 아니었는데,
음.
이 친구는 어떤 경우야, 그럼? 나랑 비슷한 경우인지 아닌지.
음. 이제 거기서 이제 어쨌든 삶을 영위를 해야 되니까 이제 뭐 일자리도 찾고 그래야지.
어. 어. 독일어를 배워야 될 거 아니야.
독일어도 배우고, 근데 일단은 영어를 좀 하니까
근데 와이프랑 소통은 해도 독일에, 그러니까 심심한 게 거길 가서 내가 뭐 어떤 생활을 해야지 이게 안 심심하지. 분리돼가지고 무슨 여행자처럼 거기 사회가 돌아갈 거 아니야. 사람들이 살고 거기에 일원이 돼서 살아야지 이게 심심한 게 없어지는 거지.
그렇지. 음, 음, 음,
거기서 지금 분리돼 있는 상황이면 계속 심심할 거거든?
음. 아,
근데 그러면은 일단은 가장 중요한 게 언어인데, 독일에서 영어들을 많이 한다 해도 뭐 다 하겠어?
언어. 음,
독일어 해야지. 그러니까 독일어부터 빨리 배워야 돼.
음,
독일어부터 빨리 배워. 뭐 학교를 다니던, 그럼 또 학교에서 친구도 사귈 수 있고 사람들 알게 되고, 독일어부터 빨리 배워서 이제 그 사회의 한 일원으로 생활을 하게 되면 이런 건 많이 없어지겠지.
음.
음.
그러니까 저는 이제 놀란 게 외국에 있던 오히려 유럽 친구들이나 일본 친구들이나 이제 이런 사람들이 제가 이제 홍대에 있을 때 많이 만나면 <clears throat> 한국 문화에 놀라는 거예요.
어, 어,
야, 이렇게 화려하고 재밌는 데가 없다.
어, 그렇지.
야, 여긴 동네 게임방 가도 너무 재밌다. 근데 외국은 그렇게 없다라는 거죠.
어, 어, 어. 없지. 어.
혹시 그래서 이런 화려하게 살다가 편하게
그럴 수도 있어. 그럴 수도 있어.
그럴 수 있어.
살다가
유럽이랑.
독일도 어쩌면 나 안 가봤지만 뭐 10시만 되면 가게 문 다 닫고 뭐 갈 데 없고 막 그래서 그럴 수도 있어.
어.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아니잖아요, 사실.
이게 딴 문제일 수도 있어. 우리나라는 밤에도 어디 24시간 다 뭐가 있는데
항상 네, 다 있는데.
우리나라는 잠자기 전까지 뭘 해야 돼.
그렇죠.
조금이라도 뭔가라도.
그러니까 하죠.
근데
유럽이나 이런 거 안 그럴 수도 있어.
안 그럴 수도 있어.
안 그럴 수도 있어.
그냥 심심하게.
미국도 도심 완전 도심에서 좀만 벗어나면 편의점 가기도 한참 운전해서 가야 되고 10시 이후에는 일단 다 문 닫아.
음, 음,
식당이고 뭐 싹 문 닫아.
진짜 뭐 할 거 없겠네.
할 거 없지. 그래서 일찍 자는 사람이 많은데 우리나라 사람들 같으면 사실
음.
그게 시작이죠, 뭐.
심심하지. 그 시간에 이제 어씨 놀아야 되는데 심심하고 뭐 해야 되는데.
그때. <laughs> 그때 뭐.
그러니까.
그러면 취미를 갖는 게 도움이 되지.
그렇죠. 그럴 수도 있겠네.
그런 경우는.
음.
근데 취미를 근데 뭘 가져야 되나?
나는 개인적으로 거기서도 좀 그런 거 좀 했으면 좋겠어. 버스킹 같은 거.
버스킹?
원래 지혁이가 버스킹을 많이 했거든. 혼자서.
거기서 하면 되겠네.
혼자서도 많이 하고 또 내가 뭐 안 가봐서 모르겠지만 거기 나라 사람들은 버스킹을 또 와서 좀 보면은 항상 그 팁을 주고 간다 그러더라고.
음, 음. 거의 그런 경우. 지금 독일 어디 있어?
그래서 잘 모르겠는데 독일에 뭐 어디 있다고 들어도 내가 얘기 잘 못하겠어.
음, 베를린 뭐 이런 데는 유명하니까 그건 아니야?
아, 베를린 아니야. 베를린 아니야. 베를린 아니고.
음. 야, 녹화 다 했으니까 빨리 끄고. <laughs> 어. 그거 뭐, 뭘 해야 돼?
아니야, 아니야. 아, 이거 해야지.
음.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자, 우리 모두 구독!
좋아요.
좋아요.